안녕하세요. 건강을 주제로 다양한 정보와 팁을 제공하는 채널 백세지침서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 채널에서는 올바른 생활습관, 영양, 운동, 건강한 심리 등 건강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삭한 식감의 오이는 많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에는 뜻밖의 효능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오이의 이런 효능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내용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내용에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는 맛있고 시원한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안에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가져다주는 다양한 효능이 숨어 있답니다. 그럼 오이의 효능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항산화제, 무엇일까요? 항산화제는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주는 자유라디칼이라는 화학 물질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유라디칼은 환경오염이나 햇빛 등으로부터 발생하며 지속적으로 몸에 쌓이면 세포 손상과 염증을 일으키며 최악의 경우 암과 같은 질병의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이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다양한 화합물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쿠쿠르비타신, 글루코사이드, 리그난, 아피제닌 등의 생체 활성 화합물이 주목할 만한 성분들입니다. 이들 화합물은 자유라디칼을 효과적으로 중화시켜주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화합물들은 암 발병과 관련된 유해한 화합물들을 조절하고 중화시켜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이 속에 함유된 이러한 화합물들은 암 발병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오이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디엔에이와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며 강력한 암 퇴치 작용을 합니다. 항산화제는 암 발병과 연관성이 있는 유해산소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이에는 쿠쿠르비타신, 글루코사이드, 리그난, 아피제닌 등 생체 활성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오이가 가지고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디엔에이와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서 강력한 암 퇴치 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 신경질환 치매에 도움이 됩니다. 피세틴, 뇌 건강을 지키는 보호막. 오이에 함유된 항염증 성분인 피세틴은 우리의 뇌 건강과 관련이 있습니다.
피세틴은 항산화 작용뿐만 아니라 뇌 내부에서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뇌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뇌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신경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알츠하이머와의 관련성. 알츠하이머는 노화로 인해 뇌 기능이 저하되는 신경질환 중 하나로 주로 인지 기능의 손상을 일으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세틴이 오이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인지 기능을 유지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피세틴은 뇌 내부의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여 알츠하이머와 같은 뇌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이의 효능을 활용하여 뇌 건강 지키기. 오이를 먹는 것은 오직 맛과 신선함을 누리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오이에 함유된 피세틴과 같은 성분은 뇌 건강을 위한 보호막 역할을 하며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으로 오이를 포함한 다양한 식재료를 섭취하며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칼로리는 적고 영양소는 많습니다. 삼백 그램 오이 한 개에 비타민씨 하루 권장량 십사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케이 육십이 퍼센트, 마그네슘 십 퍼센트, 칼륨 십삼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지방은 없고 탄수화물이 십일 그램, 사십오 칼로리에 불과한 야채입니다. 오이에 함유된 항염증 성분인 피세틴은 우리의 뇌 건강과 관련이 있습니다. 피세틴은 항산화 작용뿐만 아니라 뇌 내부에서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뇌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뇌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신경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알츠하이머와의 관련성. 알츠하이머는 노화로 인해 뇌 기능이 저하되는 신경질환 중 하나로 주로 인지 기능의 손상을 일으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세틴이 오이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인지 기능을 유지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피세틴은 뇌 내부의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여 알츠하이머와 같은 뇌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이의 효능을 활용하여 뇌 건강 지키기. 오이를 먹는 것은 오직 맛과 신선함을 누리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오이에 함유된 피세틴과 같은 성분은 뇌 건강을 위한 보호막 역할을 하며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으로 오이를 포함한 다양한 식재료를 섭취하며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해독을 돕습니다. 오이는 소화기관의 건강을 도와 체내에 쌓인 독소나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소화기관의 원활한 동작을 지원합니다. 오이의 식이섬유와 물질들은 소화 과정을 촉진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해줌으로써 체내의 독소를 빠르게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천연 이뇨제 역할. 오이에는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신장을 통해 물과 함께 독소나 노폐물을 배출하게 도와줍니다. 이로써 우리 몸은 더 많은 독소를 배설을 통해 제거할 수 있게 되어 내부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한 청소. 오이의 해독작용은 마치 우리 몸의 청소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체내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고 소화기관의 건강을 촉진하여 우리 몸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오이를 포함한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서 내부 환경을 관리하는 데 주의해봅시다. 다섯 번째, 혈압 안정화와 심장 기능 개선합니다. 오이는 그 시원한 맛과 함께 혈압을 관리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오이는 더운 여름철이나 열이 많은 날씨에 특히 유용한 식품입니다. 오이에 함유된 수분이 체내 열을 효과적으로 낮춰주며 체온을 안정시켜줍니다. 또한 오이는 체온을 조절해주어 더위로 인한 불쾌한 상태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압이 높거나 심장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도 오이는 효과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이에 함유된 미네랄과 수분은 혈압을 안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오이는 칼륨 함량이 높아서 신체 내의 나트륨과 평형을 맞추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혈압과 체온을 위한 선택. 오이는 그 뿌리 깊은 식물학적 특성 덕분에 우리 몸의 혈압과 체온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위로 인한 열이나 혈압의 변동을 예방하고 심장 건강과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팁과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